정동심곡 바다부채길의 정동은 임금이 거처하는 한양에서 정방향으로 동쪽에 있다는 뜻에서 유래했으며, 심곡은 깊은 골짜기 안에 있는 마을이란 뜻에서 유래되었다. 정동진의 부채끝 지형과 탐방로가 위치한 지형이 바다를 향해 부채를 펼쳐놓은 모양과 같아서 정동심곡 바다부채길로 지명이 되었다. 천년기념물로 지정된 곳이며 동해 탄생의 비밀을 간직한 이백 대 이백오십만 년 전 지각변동을 관찰할 수 있는 국내 유일의 해안장구이다. 정동항 정동매표소부터 심곡항 심곡매표소까지 약 삼 점 영일 탐방로가 조성되어 동해바다의 푸른 물결과 웅장한 기암괴석에서 오는 비경의 아름다움을 감상할 수 있으며, 그동안 해안경비를 위해 군 경계근무 정찰로로만 이용되어 온 곳으로 천혜의 비경을 선사한다. 눈길을 사로잡는 시원한 풍경, 짭짤한 바닷내음이 가득한 부채길. 이 길이 시원한 것은 부채길이기 때문인가? 한 시간 남짓한 정동진 부채길. 바다향과 함께 힐링을 하는 길. 우리 함께 갈까요?